애인이 있다면 애인에게 해주고 싶은 요리 한 가지씩 말해보는 거 어떨까요?
요리 하나씩이요.
네.
네.
저는 그냥 된장찌개 같은 거? 뭔가 그걸
된장찌개.
된장찌개 아,
하면은 약간 어머니가 잘 하시는 음식이 된장찌개잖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그거 만들면은 뭔가 요리 잘해 보일 것 같고 그래서.
오.
음, 他是
한 번씩 뭐 널 위해 이 요리를 준비했어 하고 카메라에 대고 팬분들을 바로 백호 씨.
왜?
음,
뭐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 여자친구한테 하는 거잖아요.
네. 아, 저는 존댓말을 할 거예요.
어,
아, 그래요?
네, 뭔가 서로를
아.
진짜로,
존중하면서 싸우지도 않고.
약간 누나를 좋아하시나 봐요.
네?
그쵸? 연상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몰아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지 마요. 네. 약간 공격적이신데요?
아니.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근데 아론 형이 저번에 너무하긴 했어.
중국 팬분들에게 제주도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색 요리 한 가지만 추천해 주시겠어요?
어, 고기국수라는 음식이 있어요.
고기국수.
네, 그거 되게 맛있는데,
고기국수.
듣기만 해도 맛있겠다.
네, 요즘에 중국 관광객분들이 되게 많이 오세요.
네.
근데 항상 가면은 줄 되게 많이 서 계시고, 그래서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던데요.
네. 고기국수.
고기국수就是里
직접 요리하실 수 있으세요?
아, 그걸요? 제가 뭐,
제주도 요리 뭐 혹시 하시는 거 있으세요? 그러면? 없나 봐요.
아니요, 아니요.
아, 있으세요?
아, 연습이라도 <laughs> 어떻게, 네, 계란 후라이 잘 해요.
아, 잠깐만요.
아, 계란 후라이.
제주도 특산물 아니잖아요.
백호는 이제
네.
아, 잘 못하세요?
백호 이제 귤 잘, 예, 네,
아,
귤을,
아주 잘, 예.
제주도 귤.
맞아요.
아, 잠깐만.
엄청 잘 까요.
예, 몰랐는데 이제 따로 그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와, 아, 굉장합니다. 아, 굉장히 애드립이었어요. 아,
예.
아, 근데 진짜예요.
제주도 귤을 잘 까시는군요.
맞아요, 맞아요.
예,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아, 이렇게 한 번에 까는.
한 번에 장난 아니에요, 진짜.
오, 우리 다음에 귤 좀 준비해주세요. 한번 까는 거 보고 싶네요.
와, 刚刚那个主持人问他
귤?
네.
귤 빨리 까기 좋은데?
야, 근데 이거 백호가 유리하지 않아?
왜?
그렇지.
제주도 사람이니까.
아니에요.
야, 나 진짜 그 말 너무 많이 들었어.
<laughs> 아, 진짜 나 때릴 거야?
나 진짜 싸웠어, 그 말 때문에. 제주도 사람은 귤만 먹냐, 말 타고 다니냐, 뭐 그런 소리 되게 많이
아,
자,
들었는데.
어디서 많이 해.
내가 귤만 먹냐고 한 게 아니잖아.
준비 시작.
시작이야? 뭐야 이게?
어?
나 끝! 끝!
아, 아하,
나 끝! 끝!
아, 아하.
어,
잘 못하세요?
아니요, 잘 하는데 이게 또 이렇게 시키면은
네. 아, 왜요?
통화를 그러면 하는 걸로.
한번 보여주세요.
통화를.
통화하는 거요?
백호.
아, 들어보셨어요?
그냥 뭐,
네, 많이 들었어요.
오, 그러면
제주도
맨날 들으니까.
알아들으세요? 사실 제주도 방언이 굉장히 다르잖아요.
아니요. 아니, 조금.
네. 근데 이제
네.
네.
많이 같이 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네.
이제 익숙해졌는데.
알아듣긴 하더라고요.
그냥 뭐 뭐해 같은 거는 뭐 하면 이렇게 물어보고요.
음,
네.
오, 네.
뭐 하면?
그리고 뭐 어디 가고 있다 그러면 어디 가면 이렇게 대답을 하고, 네.
아.
어디 가면?
약간 조금 끝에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아.
음.